네, 안녕하십니까. 연세굿데이 치과 정재욱 원장이라고 합니다. 보험 임플란트라고 하죠. 이제 나라에서 국가에서 보장해주는 임플란트가 있는데 총 2개까지밖에 안 됩니다. 만 65세가 되셔야, 그러니까 65세 되시는 딱 생일날이 지나야 이제 임플란트 보험을 적용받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소위 보험 임플란트라고 하는 거는 다른 보험 진료처럼 본인 부담금이 있고 국가에서 한 60% 정도 이제 비용을 보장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보험 임플란트라고 해서 그냥 싼 임플란트가 아니고 나라에서 한 80만 원 정도, 본인이 내는 한 40만 원 정도 해서 총 120만 원 정도 되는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쓰는 임플란트 재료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은 보험 임플란트가 아닌 경우하고 그리고 보험 임플란트인 경우하고 다르지가 않고요. 똑같습니다. 수술 방법 다 똑같고 뼈 이식도 다 똑같은데, 다른 점은 이제 나라에서 보철 치료의 재료를 딱 지정을 해놨어요. 지금은 지르코니아라고 하는 재료를 많이 쓰는데 나라에서 하는 보험 임플란트에 적용하는 그 재료는 PFM이라고 하는 재료로 딱 지정을 해놨습니다. 그거는 예전에 전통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인데 안쪽에 금속이 있고 그 위에 도자기를 붙여서 만드는 타입인데요. 과거 10년 전만 해도 그 타입을 훨씬 더 많이 했죠. 근데 임플란트 보철 같은 경우는 그 도자기가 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주기적으로 그 도자기를 수정해 주는 게 치과의사들이 하는 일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이었거든요. 그럼 지르코니아는 그 깨지는 강도가 한 10배나 세요. 그러니까 지르코니아로 당연히 이제 다 넘어왔죠. 훨씬 더 심미적이고 강도가 세고 좋으니까. 그런데 이제 아직 나라에서 지정한 그 재료가 PFM이라고 하는 재료여서 예전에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썼던 재료니까 잘못된 재료는 아니고 이제 예전 타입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쓰실 수 있는 임플란트 보철 타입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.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소정의 비용을 부담하셔서 지르코니아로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내 뼈에 들어가는 임플란트는 똑같아요. 보험이라고 해서 다른 이제 임플란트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완전 똑같은 임플란트가 들어가고, 다른 거는 방금 설명드린 대로 PFM 보철 타입이냐 지르코니아를 쓸 수 있는데 그거밖에 차이가 없거든요. 심지어 지르코니아를 안 쓰시는 병원도 아직도 많아요. PFM만 쓰시는 병원도 많거든요. PFM만 쓰시는 병원들은 보험이든 아니든 똑같은 거예요, 그 병원에서는. 그래서 지금 다른 거는 그 보철 타입의 차이가 있을 텐데, 그게 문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임플란트가 망가져서 임플란트를 뽑는 문제가 아니고 깨지는 문제거든요. 이제 도자기가 한 3년 내지는 5년 쓰다 보면 살짝 깨지는데 그 깨지는 거를 충분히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. 나사식은 나사 풀러서 도자기 다시 구워서 꽂아드리면 되고, 접착식으로 붙여드린 분은 임플란트 보철 같은 경우는 완전히 세게 안 붙이거든요. 수정을 해야 되니까. 임플란트 전용 접착제로 약간의 임시 접착제 개념인데 붙였다가 치과 의사들이 탁탁 쳤을 때만 떨어지는 정도로 붙여요. 물론 그러다 보니까 끈적한 거 젤리 같은 거 드시다 보면 떨어지는 경우도 그래서 간혹 있는 겁니다.
그래서 그 붙인 거는 다시 떼서 도자기를 수정해서 붙여드리면 되는 보철적인 문제고, 뼈에서 막 잇몸에서 피가 나고 부러지고 염증이 생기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보험 임플란트라고 해서 오래 못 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요. 똑같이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임플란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